한 15만원 이상은 세이브가 된 거예요. 변기가 이렇게 배달돼서 오는구나. 기억이 안 난다. 이거 내가 설치했는데. 오, 떨어진다. 뭐야? 저 하나 똥 들어있는 거야? 뭐야? 아이씨. 이게 지금 변기가 이것까지 하니까 뭐 전문가 같다. 실리콘 쏘면서는 엄청 망했는데 이거는 깨끗하게 잘 됐어요. 비데에 찌든 때는 잘 안 나가네요. 오케이. 얘가 이런 데가 다 깨졌어. 그리고 이런 데 막 금이 갔어요. 보이시죠? 이런 데가 막 금이 가가지고 언제 주저앉는지 몰라요. 그래서 변기를 제가 시켜놨습니다. 변기가 이렇게 배달돼서 오는구나. 쓰레기가 한 무더기 나오겠네. 와. 우선 부품이 다 있는지 먼저 확인할게요. 정상적으로 왔는지. 변기 뗐는데 뭐 이게 잘못되어 있으면은, 어머 어머 깜짝이야. 거미도 보내주셨네. 변기를 다 뜯었는데 이상하면 안 되니까 그냥 뭐 다 조립이 돼 있어요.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냥 조립이 다 돼 있어서 뜯고 그냥 갖다 끼면 되는 거네. 뭐 말은 그런데 <laughs> 처음 해보는 거라. 아, 이 정도면 충분히 혼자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변기를 뜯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물을 다 비워야 되잖아요. 물이 다 안 비워질 텐데. 기억이 안 난다. 이거 내가 설치했는데. 뭐 누르는 게 있나 보다. 오케이. 에이, 더러워. 아, 물라인을 뺐어요. 오케이. 일단 무게를 좀 줄여야 되니까 물, 아, 이게 뭐, 이게 종이컵으로 이렇게 퍼갖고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많이 퍼냈다. 여기 수전에 연결되어 있는 이걸 풀어야 되네. 오, 떨어진다. 에이, 뭐야? 저 하나 똥 들어있는 거야? 뭐야? 아이씨. 아, 저 똥 아니야? 아, 뭐야? 또 누구 저거 똥 싸는 거야? 뭐야? 아, 무거운 거 들다가 바닥에 미끄러우면 큰일인데? 조심해야 돼. 아씨, 뭐 자세가. 저, 어, 아, 한번, 으쌰! 이리 나와! 씨. 똥이 아니라 이게 뭐야? 수평 맞추느라고 이 뭐 쇠로 된 거 뭐를 여기다가 이 수평 맞추느라고 여기다 대놨나 본데, 이게 이제 다 삭아가지고 녹이 나갖고 주저앉은 거예요. 이게 지금 변기가 보시면 여기도 막 금 같구나. 이런 데가 엄청 금이 많이 갔어요. 금이 많이 간 이유가 뭐냐면 이 수평 잡아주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었고 실리콘으로 이거를 바닥에 붙여놓다 보니까 꺼떡꺼떡 거린 거야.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앉아서 볼일 보고 뭐 이럴 때 뭐 힘주고 이러면 계속 이렇게 꺼떡꺼떡 거리면서 충격이 점점 가해져 갖고 결국에는 금이 저렇게 가고 상황이 더 안 좋아지면은 이제 주저앉겠죠. 에이씨, 여기를 백시멘트로 이렇게 매지라고 그러나? 이거를 했으면 변기를 더 오래 쓸 수 있었을 텐데 이게 문제였네. 아이씨, 칼날 해라야 이걸. 야, 이것까지 하니까 뭐 전문가 같다. 어? 원래 이거 하는 사람 같아. <laughs> 새 거가 바닥에 이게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겠다. 어쨌든 이 변기가 안착될 때 여기에 이제 쏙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딴 데로 오물이 새지를 않아야지. 이런데 만약에 새면 아까 여기 똥 있는 것처럼 보인 것처럼 똥이 이제 막 이런 데 다 튀겨갖고 냄새 엄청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쏙 집어넣는 게 관건인데 혼자 하면서 이게 될까 모르겠다. 이게 무게도 좀 나가고 해서 처음 하는 거라. 자, 그럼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
뭐 약간 다른데? 그래서 이걸 준 거구나. 뭐든지 이렇게 막 넣고 빼고 하는 거는 좀 촉촉해야 되잖아. 좀 미끌미끌해야지 잘 들어가고 잘 나오니까. 자, 간다. 여기 있자, 여기. 뭐야? 됐네? 기존보다 약간 뒤로 갔는데? 실리콘 자국을 보면? 아유, 맞아, 맞아. 잘 들어갔어. 수평이 맞는지 보는 거야? 이 짧잖아. 아, 이쪽이 많이 들려야 되네. 저는 회사에서 플라스틱을 좀 잘라왔어요. 이걸로 받치려고. 오, 됐어. 오, 지금 제일 좋아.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이거를 해볼까. 아, 이거를 넓은 데서 하고 왔으면 편한 거를 생각을 못 해가지고. 됐네? 응? 오케이. 이제 시멘트만 남았어요. 시멘트가 먹방 하시는 분들 쓰는 거 간지나는 거를 사려고 그랬는데 잘못 샀어. 이게 동영상 보니까 기술자분들마다 이게 반죽하는 농도가 조금씩 다르시더라고요. 와, 씨, 엄청 남겠다. 이쪽 많이 넣어줘. 이쪽은 밑에 받침 침을 고인 쪽이라 이게 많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야, 실리콘 쏘면서는 엄청 망했는데 이거는 실리콘보다는 훨씬 쉽다.
물 묻힌 스폰지. 이야, 이거 보세요. 마감이 기가 막히게 됐어. 이 정도면 진짜 원래 이거 하시는 분이 해주신 것처럼 깨끗하게 잘 됐어요. 이런 비데에 찌든 때는 잘 안 나가네요. 아, 뭐야, 어쩐지 안 들어가네. 거꾸로 꼈잖아 이거를. 아, 아, 물을 안 틀었구나. 뭐야. 어? 이 뚜껑 얼른 날라갔어. 아씨, 부러진 거 아니야 또? 오케이. 이렇게 변기를 제가 교체를 해봤습니다. 무게가 좀 나가는 거 말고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던 것 같고요. 바닥에 이렇게 하수도하고 연결되는 그 부분이 이제 연결이 잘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은 이제 백시멘트, 여기 백시멘트 이렇게 돌려갖고 마감만 잘 하시면 어려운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제일 주의해야 되는 거는 이제 변기를 들다가 이제 허리가 다치거나 아니면 떨어뜨려 갖고 깨트리거나, 이거를 제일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아니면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변기는 치마형의 원피스라고 해가지고 변기가 되게 무거워요. 근데 다른 것들은 아래 거하고 위에 거하고 분리가 되기 때문에 작업할 때 이거보다는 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 턱이 있어가지고 일반 변기 설치했을 때는 좀 설치가 안 될 수 있는 부분도 많고 해갖고 저는 어쩔 수 없이 비싸지만 원래 있던 똑같은 모델을 사서 썼습니다. 이게 보통 업체에다가 의뢰를 하면은 한 55만원에서 60만원 정도 부르더라고요. 근데 제가 인터넷 최저가 검색해서 38만원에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가 설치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못해도 한 15만원 이상은 세이브가 된 거예요. 고기 사 먹겠습니다. 빠이빠이.